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본사중의 신명도사가 여러분께 2023년도 계묘년에 그 띠별 운세, 오늘은 그 원숭이 띠분들의 1년 종합운세를 사주 이야기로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해마다 연말 연초가 되면은 그 많은 분들이 1년 운세를 보러 다니시는데, 그 각 개인의 1년 운세를 이제 정확히 보시려면은 그 팔자 명조 8자를 이제 다 놓고 보시면은 1년 운세를 아주 정확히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오늘은 이제 띠별 운세입니다. 그래서 2023년도에 다른 띠분들에 비하여 이 원숭이 띠분들이 이러한 일들이 이제 좀 더 많이 일어난다. 이러한 주제로 1년 운세를 말씀드리는 거니까 특히 원숭이 띠분들이 이제 재밌게 들어주시고 그리고 많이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2023년도는 이제 12지지 자축인묘 진사 오미 신유술해 이 12지지 12마리의 동물 중에 네 번째 이제 묘입니다. 네 번째 동물이 들어오는 해입니다. 묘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 토끼입니다. 그래서 2023년도는 토끼해가 되겠으며 이 토끼는 오행으로 목입니다. 묘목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토끼가 달고 들어오는 천간의 이제 계는 십천간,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이 십천간 중에 마지막 글자가 이제 계입니다. 그래서 오행으로는 계수라고 합니다. 수입니다. 자, 그리고 원숭이는 이제 그 아홉 번째 동물입니다. 신입니다. 신. 그리고 오행으로는 금입니다. 그래서 신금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원숭이가 토끼, 목입니다. 금극목을 합니다. 이게 이제 정재라고 합니다. 그래서 돈, 재물을 나타내고, 그리고 육친으로는 남성분들에게는 이제 부인, 아내를 나타냅니다. 자, 그리고 토끼가 달고 온 천간의 계수, 계묘년의 계는 원숭이가 금생수를 해줍니다. 그래서 이게 상관이라고 하며, 육친으로는 여성분들에게는 자식을 나타내고, 그리고 남녀공이 그 육친으로 또 할머니를 나타냅니다. 자, 그래서 2023년도에 이 원숭이 띠분들은 그 첫 번째 상관생재, 할머니가 재물을 생해줍니다. 그래서 할머니와 연관된 재물이 들어오는 한 해입니다. 그러니까 생각지도 않은 할머니의 재산을 물려받을 수 있는 그러한 한 해가 될 수가 있으며, 그리고 할머니의 기운이 재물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할머님께서 살아계신 분들은 할머님을 자주 찾아뵙고, 그리고 할머니가 이제 돌아가신 분들은 할머니의 뭐 산소를 뭐 자주 찾아뵙거나 아니면은 마음속으로 할머니께 비시면은 할머니를 찾으시면 됩니다. 할머님 뭐 좀 좋게 좀 도와주십시오 이러면 그 할머니의 좋은 기운이 여러분들의 재물을 상승시켜주는 그러한 좋은 한 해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 상관, 금생수, 천간의 계수가 이제 상관입니다. 상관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이제 기운을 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기운을 뺀다는 것은 내가 열심히 일을 한다는 겁니다. 근데 뭐 열심히 일을 해도 뭔가 들어오는 대가가 있어야 됩니다. 근데 상관생재, 일한 만큼의 충분한 재물이 들어오는 그러한 좋은 한 해입니다. 그래서 남녀공이 열심히 일하면은 내가 충분히 쓸 수 있는 돈, 가정에서 충분히 쓸 수 있는 돈이 들어오는 그러한 좋은 한 해입니다. 그 대신에 이 큰 돈을 내가 이제 한 방에 돈을 벌어봐야 되겠다. 그래서 어떠한 뭐 투기 이런 쪽만 가지 않으시면은 재물운이 아주 좋은 그러한 한 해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여성분들에게는 이 상관이 또 자식이 됩니다. 상관생재, 자식이 또 재물운을 상승시켜 줍니다. 그래서 뭐 나이가 좀 드신 분들은 자식들이 이제 용돈을 많이 갖다 주는, 주머니를 두둑하게 해주는 그러한 또 좋은 한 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이 정재. 정재가 이제 또 돈이며 남성분들에게는 부인입니다. 그래서 2023년도에 이 원숭이띠 분들은 이 부인, 결혼하신 분들은 부인 말을 잘 들으시면은 이 재물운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일을 이제 추진하실 때도 부인과 의논하시고 이렇게 하시면은 재물운이 아주 좋은 그러한 한 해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 이제 그 남녀공이 이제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상관이 또 아랫사람입니다. 그래서 아랫사람들이 상관생재, 재물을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아랫사람들과 인간관계를 원만하게 유대관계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아랫사람들이 도와줍니다. 상관생재를 해주기 때문에 내가 재물운이 상승된다. 이라는 것은 내가 뭐 진급도 될 수가 있고 여러분들의 재물과 관련된 아주 좋은 운을 갖다 주는 그러한 한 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랫사람들을 절대 개무시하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여섯 번째, 상관생재. 그리고 결혼을 또 안 하신 여성분들은 재물운이 좋은, 상관이 이제 그 자식입니다. 그래서 상관생재, 재물운이 좋은 운을 가진 그러한 자식을 가질 수 있는 그러한 한 해가 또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일곱 번째, 미혼 남성분들도 이제 정재가 들어옵니다. 정재라고 하는 것은 이제 재물운이 좋은 부인입니다. 그래서 결혼을 하지 않으신 남성분들도 재물운이 이제 좋은 그러한 부인을 만나서 결혼을 할 수 있는 그러한 또 좋은 한 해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여덟 번째, 사업이나 장사를 하시는 분들, 이러한 분들도 상관생재가 됩니다. 내가 열심히 뭐 거래처를 만들고 다니시고, 그리고 열심히 내가 그 사업을 위해서, 장사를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시면은 상관생재가 되기 때문에 노력한 대가만큼의 여러분들이 사업운, 장사운에 충분한 돈이 들어오는 그러한 좋은 한 해가 되겠습니다. 자, 2023년도도 이 띠별 운세, 띠로 봤을 때 이 원숭이 띠분들도 재물운이 상당히 좋은 그러한 한 해입니다. 자, 오늘은 본사쟁이 신명도사가 여러분께 2023년도 띠별 운세, 오늘은 원숭이 띠분들의 1년 종합운세를 사주 이야기로 들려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본사쟁이 신명도사의 1년 종합운세를 또 재밌게 들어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